안녕하세요. 이파마스터 김나현입니다. 이번 시간에 배울 동작은 가장 베이직한 코어 트레이닝이기도 하면서 경추와 요추의 정상 굴곡을 만들어내는 데 효과적인 에이비 프렙 동작인데요. 주동근으로는 복직근, 고관절, 굽힘근 등이 있습니다. 코어가 활성화가 잘 되지 않아서 동작 진행 시에 몸통이 많이 흔들리시는 분들 또는 복부 강화가 필요하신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동작입니다. 매트 베리에이션을 통해서 정확한 동작을 만들어내는 cueing 전략과 회원별 맞춤 티칭 전략을 배워보겠습니다. 호흡 마시고 준비, 내쉬는 호흡에 뒤통수부터 매트에서 떨어뜨린다는 느낌으로 상체를 curl up합니다. 상체를 curl up했을 때에는 턱끝이 흉골에 닿지 않도록 계란 하나가 들어갈 정도의 틈을 만들어줍니다. 손끝을 멀리 밀어내어 어깨와 귀의 거리를 유지합니다. 상체를 curl up했을 때에는 허벅지 사이로 시선을 가져갑니다. 복부의 힘이 약한 분들은 허리가 뜨지 않도록 imprint 상태에서 진행하도록 합니다. 제자리로 돌아올 때에는 척추를 하나하나 내려놓는다는 느낌으로 경추와 흉추의 굴곡을 유지하고 돌아옵니다. 이렇게 에이비 프렙 동작을 배워봤는데요. 경추와 흉추의 정상 굴곡이 나오지 않고 목을 굉장히 플랫하게 올라오시는 분들에게는 오히려 정상 굴곡을 먼저 만들어주는 것이 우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트를 머리를 받쳐서 상체를 curl up하게 한다든지 경추를 손으로 받쳐서 상체를 curl up하게 하는 방법들로 먼저 정상 굴곡을 만들어주는 것이 우선입니다. 만약에 누워서 상체를 curl up하는 것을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은 sitting 포지션으로 견갑에 짐볼이나 보수를 받쳐서 오히려 curl 동작만 반복하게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다양한 소도구들과 그 사람에 맞는 난이도 조절로 인해서 주동근을 더 잘 쓸 수 있도록 이끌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목의 힘이 아닌 복부의 힘으로 상체 curl up하기. 상체를 curl up했을 때 턱이 흉골에 닿지 않도록 간격 유지하기. 척추를 하나하나 내려놓는다는 느낌으로 제자리로 돌아오기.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